오늘 강의 영상 주제 포인트 되는 이 타점에서 25년 3월 현재 500% 상승 진행 중에 있는 카페24 종목 당시로 돌아가 분석하겠으며 앞으로 카페24와 같은 좋은 종목 잡으시는데 밑거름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종목이든 막연한 이동평균선 역배열상이나 그렇다고 이평선 꼬여 있는 혼조세에서 매수를 감행하는 것은 매수의 명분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때문에 그 명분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로 이 모습과 같이 이평 역배열 상태에서 모든 이평을 상향 돌파하는 모습이 필요한데 뚜렷한 상향 돌파하는 상승 파동이라면 어쨌든 긍정적이긴 하지만 무엇보다 최고는 당연히 보고 계시는 카페24와 같이 상한가를 동반한 상승 파동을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 역시 상향 돌파 파동의 강도에 걸맞게 인상적인 수급이 필요한데 그중 최고는 역시 몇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거래량, 특히 카페24와 같이 역사 이래 가장 강한 거래량 동반했다면 그중 최고로 평가하겠습니다. 때문에 카페24는 바닥을 딛고 가장 강력한 상승 추세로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완성된 것이며 이후 나오는 주가 조정은 주가 하락이 아닌 강한 상승을 위해 강한 스프링을 누르고 있는 과정에 비견되는 것이며 이어 나오는 이평 혼조세는 갈지 말지 방향을 못 잡는 정체기 모습이 아니라 대형 로켓 발사장의 모든 준비를 마치고 카운트다운을 앞둔 긴장감 떠도는 나사 로켓 발사장의 모습에 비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종목 23년 10월 31일 바로 이 캔들에서 당시 유튜브 멤버십 회원과 매수 관심 가져야 하는 좋은 종목으로 분석 공유한 점 참조하시길 바랍니다.